자, 중국이 현재 케냐 부채에서 합니다. 서구사회가 돈을 왜 안 빌려줄까요? 아프리카에다? 우리는 그러죠. 왜 중국은 빌려주고 서구는 안 빌려주죠? 서구 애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번에도 러시아에다가 앞으로, 러시아도 여러분 보세요. 지금 다 그렇게 되는 게, 제가 오늘 아침, 어제 통화한 거니까, 어제 통화했는데 다시 1달러에 80루블 냈다 그러더라고요. 전쟁 시작할 때 70 몇 루블이었거든요. 150 루블까지 갔다가 지금 80 루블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쉬운 게 아닌 거라는 거. 이게 어디가 막 이렇게 쉽다 이렇게 막 한 방에 막 무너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 서구사회가 아프리카에 돈을 안 빌려주는 이유 똑같죠. 러시아 왜 제재했어요? 독재 국가니까. 옛날에 우간다 이디 아민 막 사람 살 먹었다 우리 뭐 그렇게 얘기 들었던. 니네 독재하잖아. 돈 못 빌려줘. 특히 요새는 다 무슨 경영이 최우선이에요? ESG 경영이 최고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ESG 경영도 우리나라도 생겼어요. ESG만 전문적으로 컨설팅 해주는 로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일반 로펌에서 못 해주니까. 왜냐하면 우리나라 회사들이 이제 외국에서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옛날에는 그냥 받을 수 있었는데 다 아시겠지만 지금은 ESG 그 기준이 안 되면 돈을 못 받습니다. 근데 그러면 그 ESG 기준을 만들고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한국에서도. 이제 그거를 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되게 잘하는 나라가 뭐 유럽에선 제일 잘하는 나라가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여러분 유럽 중에서도 걔네들은 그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영국에 가까운 유럽이죠. 아주 그 제일 먼저 동인도 회사 세우고 히딩크 나라가 아니라 실제로는 가장 어떻게 보면 뭐 진보적이라고 표현하기도 뭐하지만 일단 돈에 이게 가장 먼저 이게 딱 되는 그런 나라죠. 뭐 한데 이제 네덜란드가 잘하는 일이 요새는 이제 네덜란드 안 하지만 페이퍼 컴퍼니 딱 다 들어오게 하는 거죠. 다 들어와 페이퍼 컴퍼니. 그래서 페이퍼 컴퍼니가 다 들어갑니다. 세율이 없으니까. 그리고 페이퍼 컴퍼니가 다 들어간 다음에 아주 좋아요. 그래서 문제없이 들어가죠. 근데 그 다음부터 뭘 하느냐? 어쨌든 1년에 한 번씩 세무회계해야 되죠. 법률 자문 받아야 되죠. 그죠? 그리고 어쨌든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을 내세워서 에이전시를 세워서 회사를 대표시켜야겠죠. 그죠? 그게 엄청 센 거예요. 그 비용이. 희한하게 또 돈을 뜯어먹는 아주 놀라운 페이퍼 컴퍼니를 만드는 회사가 네덜란드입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 뭐가 되느냐? 실제로는 상환 능력이 없으니까 겁나서 못 빌려주는 거겠죠.
그죠? 그럴 바엔 차라리 뭘 하겠어? 원조를 하겠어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오늘 저는 아프리카 원조 얘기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저는 너무 이거는 말씀드리면 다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근데 저렇게 하죠. 그럼 중국은 왜 하느냐? 중국은 독재자 신경도 안 쓰죠 물론. 자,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무슨 능력이죠? 상환 능력이거든요. 그럼 중국은 상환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겠어요? 그죠? 근데 왜 한다? 그게 일대일로의 본질이죠. 일대일로는 미국의 패권에 맞선 중국의 세계 패권 전략이다. 그게 제일 우스운 판단이다. 그것도 바라보지만 실제로 뭐였다? 제가 일대일로 첫 강의할 때 아무도 이런 얘기를 안 할 때 맨날 말씀드리지만 강의 들으셨던 분 더우는데 가장 중요한 건 구조조정이다. 왜 저걸 하느냐? 아주 간단하죠. 서구랑 중국의 가장 큰 차이. 돈을 빌려주고 거기서 철도를 깔아도 유럽에선 아프리카로 가서 일할 애가 한 명도 없는데 중국은 넘쳐나잖아요. 이게 가장 큰 첫 번째 이유죠. 돈을 받든 못 받든, 받으면 좋지만 못 받더라도 무슨 창출이 일어나니까 고용 창출. 우리나라의 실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유럽 사람 보고 아프리카 가서 철도 깔라면 깔겠어요? 유럽에서도 안 깔고 있는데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두 번째는 우린 시멘트하고 철강이 남아도니까. 그러니까 중국은 아프리카에 당연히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중국이 아프리카에 돈을 빌려줬습니다. 저렇게 높다가 저렇게 2015, 14, 15부터 주춤하는 거 보이시면 금방 중국이 변했다는 건 더 설명이 안 되겠지만 그 결과 제가 직접 한 땀 한 땀 찍어온 사진입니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고속도로에 원숭이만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거 보고 너무 속상했던 게 저 기사님하고 내가 얘기했던 건데 자기도 이해가 안 간대요. 왜? 고속도로를 어디다 깔았냐면요. 저거 우간다인데, 케냐도 마찬가지예요. 고속도로 어디다 깔았냐면은 수도에서 사파리까지. 수도에서 사파리. A 도시에서 B 도시를 하는 게 아니라 수도에서 사파리를 간 거예요. 여러분, 거기 관광을 몇 명이나 간다고. 그리고 거기 관광 가는 사람이 도로 불편하다고 안 가겠어요? 그래서 정말 가는 그 사파리 가는 데를 그것도 4차선으로 쫙! 그러게 저게 원숭이들이 막 가도 가도 원숭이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제가 직접 저 가도 저 사진만 있는 게 <laughs> 가도 가도 원숭이에요. 가도 가도. 그래서 무슨 미래가 있겠냐고요, 저게.
너무 가슴이 막 짱하더라고요. 두 번째, 이건 좀 대표적인 사업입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산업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나이로비, 케냐의 수도죠. 그 다음에 뭄바사가 동아프리카 제1의 항구입니다. 그래서 케냐가 입지 조건이 제일 좋은 나라예요. 그래서 항공은 나이로비, 그 다음에 해상은 뭄바사에서 이루어집니다. 거리도 서울하고 부산보다 조금 먼 한 600km쯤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아, 말도 하기 싫습니다. 자, 그 얘기만. 제가 저기를 차를 가지고 가봤거든요. 차를 가지고 가면 한 12시, 근데 600km인데 8시간에 10시간은 걸려요. 도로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근데 그 가는 8시간, 10시간 동안 차를 최소 10번은 세우셔야 될 거예요, 아마. 6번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세우는 이유는 제가 타고 있기 때문에. 예, 경찰들이 이 피부가 이런 다른 사람이 타고 있으면 무조건 세웁니다. 그리고 어떤 일도 있느냐, 옆에 탑니다. Hello, my friends. <laughs> 내가 너의 언제 친구였다고. <laughs> 어디에서 왔어? 뭐 한국? <laughs> 제가 나중에 막 아픈 척도 해보고 영어를 못하는 척도 해보고 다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래서 한 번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안 된다, 딱지 끊자. 그냥 차를 살피기 시작합니다. 두 번 걸려봤어요. 하나, 백밀라가 안 움직인다고. 이해 가십니까? 백밀라가 안 움직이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카로는 너희들을 통행시킬 수 없다요. 그냥 방법이 없습니다. 타이어는 기본이고요. 이 타이어 갖고는 너 못 가. 이건 기본이에요. 근데 케냐가 제일 심하고요. 우간다나 탄자니아는 덜합니다. 거기는 차 뭐 특별한 일 없이 다니시는데 케냐는 굉장히 심각한 부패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일까지 당한 일이 있느냐. 뭄바사에서 공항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차를 못 잡았어요. 그래서 퉁퉁이라고 왜 삼륜 오토바이 같은 거 아시죠? 그죠? 이렇게 오토바이 조그만 거 이렇게 오토바이인데 이렇게 뒤에 바퀴 두 개 나갖고 이렇게 가는 거. 그래서 짐을 캐리어를 거기다 싣고 공항을 갔는데 여자 경찰이 날 딱 잡았어요. 그래서 내가 뭐로 걸렸는지 알아요? 여러분 <laughs> 이거 강의하니까 너무 재밌다. 아무도 못 맞추죠. 안전벨트 미착용이에요. <laughs> 아니 오토바이 안전벨트 미착. 안전벨트가 있어야 매지. 안전벨트 있는 퉁퉁이는 그 나라에 한 대도 없어요. 야, safety belt. You don't use safety belt.
기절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 부패가 아주 심각한 문제죠. 부패가 너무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몇몇 아프리카의 부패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어떤 거냐면 한국 여러분이 좋은 뜻을 가지고 저라고 생각하셔도 되죠. 거기 가서 내가 이제 강사 출신이니까 교육 사업을 해보겠다, 학교를 져보겠다, 모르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서 이제 학교를 짓는다. 짓기도 쉽지 않지만 짓잖아요. 그러면 한 두 달쯤 있으면 그 소방서에서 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영업 정지가 떨어져요. 제가 돈 가져올 때까지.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리가 그건 뭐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나이로비에서 뭄바사까지 가는 철도입니다. 오케이? 철도인데요. 철도를 약간 뭐 고속철도처럼 중국이 만들었어요. 물론 중국 돈 갖고 만들고. 그래서 저것 때 지금 현재 대통령이 케냐는 근데 어쨌든 선거는 아주 이게 야당하고 접전을 벌입니다. 나름대로 접전을 벌여요. 케냐는 그래요. 탄자니아나 우간다나 나머지는 안 그런데 나름 접전을 벌입니다. 야당하고 선거를 하게 되면. 재선 공신이었어요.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야, 철도 났으니까. 그래서 쫙 철도 났는데 사람 조금 타고 있습니까? 많이 탔습니까? 저 맨날 만석입니다. 근데도 적자예요. 첫 해만 아니라 계속 적자입니다. 근데 왜 적자가 나느냐? 만석인데 왜 적자일까요? 그렇죠. 맞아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저기 있는 사람들한테 저 요금을 우리처럼 5만 원, 10만 원 받으면 아무도 못하기 때문에 10,000원입니다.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먼 철도를 가는 게 가격이 엄청 싸기 때문에, 아니면 타질 않으니까. 조금만 더 비싸면 다 버스 타니까. 안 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철도도 마찬가지지만 운행 수지를 사람으로만 맞추는 게 아니라 화물로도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화물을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설계 자체가 뭄바상에서 내려서 이 철도 여기까지 와서 실으려고 그러면 어차피 트럭에다 태워서 여길 와버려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스러워요. 그죠? 그리고 와서도 또 트럭으로 한 번 더 날라야 되니까. 그러려면 차라리 뭄바사에서 그냥 트럭으로 가죠. 그래갖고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저걸 누가 했겠어요? 당연히 만든 걸. 그리고 지금 문제 가끔 보시면 있지만 뭄바사 항구를 빼앗기게 돼 있다. 저것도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보시면 감사원에서 문서가 유출됐어요. 감사원에서, 케냐 감사원에서. 근데 그 계약서 내용을 봤더니 철도 차관을 못 갚으면 뭄바사 항구 항구의 운영권을 중국한테 넘기기로 했다. 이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데모 날리고 난리가 났었어요, 저 때도. 그래서 사실은 아주 안전하진 않은 게 케냐에서도 한번 중국인이 공장하시다가 그 노무자분들, 물론 흑인분들을 때려가지고 그래갖고 밤에 흑인분들이 쳐들어가서 그 부부를 이렇게 살해한 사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세이프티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 중국 분들에 대한 그런 게 좀 없는 나라가 없잖아요, 사실. 뭐 그 China phobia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또 저기도 상당합니다. 상당한 수준에 있습니다. 코리아 모자, 오케이? 코리아 모자 꼭 코리아 모자, 오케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양도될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죽인 거는, 그래서 케냐 항소법원에서는, 근데 왜 이제 중국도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이 다른 나라, 예를 들면 미국이잖아요. 여러분이 미국 돈 띄어먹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근데 중국 돈은, 그죠? 웃음이 나오잖아요. 그죠? 왜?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무역 관계가 존재하거나 군사적인 압도적 힘이 있으면 그건 돈을 못 띄어먹어요. 인간도 똑같죠. 선생님, 내 돈을 띄어먹으려면, 나를 생깔려면 거래하는 게 없어야 되죠. 아니면 내 펀치를 무서워하지 않던가. 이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쌩까는 건 그 두 가지 조건이 맞아져야 쌩까는 거예요. 근데 미국하고는 대부분이 그죠? 우리가 미국 돈 띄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미국 돈 띄어먹고 한미 군사동맹은 유지하면서 <laughs> 무역은 계속하자. 그럼 미국이 어이구 그래 힘들구나 우리 동생 그래주겠어요? 그럴 리가 없죠. 근데 중국하고는 사실 아프리카가 서로 무역하는 게 없잖아요. 이제 막 중국의 제조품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리고 두 번째, 중국이 저기다 군대를 파견하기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이제 저런 판결들이 나오는 거죠. 나 돈 못 내, 이런 판결들이 나오는 거야. 이제 중국도 이제 사실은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서 좀 다른 게 동남아시아에 있는 일대일로에 걸린 국가들은 배째레를 못해요. 그죠? 중국하고 경제적으로 너무 엮여 있으니까 군사 문제가 아니라. 오케이? 예, 저기 어디에요? 캄보디아라든가, 예, 뭐 몇 개 국가들 나오잖아요. 그런 국가들은 쉽게 BJR을 못할 거예요. 근데 여기는 좀 다르죠. 예, 동유럽도 좀 다르고. 아, 그 다음에 앞에서는 말씀드리면 저것도 똑같이 아주 특이한 게 공사도 중국에서 하고 운영도 중국에서 하죠. 그래서 아프리카에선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들어와서 고속도로 철도를 짓고 공사를 하는데 우리 흑인은 수위 일자리 말고는 없다.
거기서 하는 게 딱 수의 말고는 없다는 거예요. 일자리 창출된 건. 나머지는 다 중국 애들이 와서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빈틈없이 사진을 찍어 왔습니다. 도로에 딱 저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중국 분들이 참 대단한 게 저 아프리카에다가 표지판을 세워놨는데 한자 표지판을 세워놨다는 거죠. 얼마나 저 중화민족의 자긍심 이 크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우리 같으면 저러겠어요? 우리가 아프리카 가서 <laughs> 교통 삼성에서 딱 하고 딱 해갖고 <laughs> 차량 조심 써놨겠어요? 한글로? 아, 저건 딱 저렇게 써놓는 거예요. 저 중국의 힘, 중국이죠, 중국. 그리고 저 도로를 이제 쫙 그래서 중국 교통 딱 써놓는 거예요. 뭐 필요 없어, 다 중국이야. 너네가 공부해서 읽어, 이거죠. <laughs> 공부해서 읽어고 쫙 이제 가다 보면 전부 중국 시멘트 공장, 전부 중국 철강 공장, 전부 기중기 끌고 있는 중국 노동자가 쫙 보이죠. 야, 이거 보면 정말 대단하다 니네들. 정말 감탄사가 터져 나옵니다. 대단하다는 생각이 나오죠. 자, 그래서 우간다도 보시면 GDP 가고 있는데 절대값 GDP인데 그 중에서 농업의 발전은 뭐 별로 없고, 그러니까 여전히 아이들은 굶주리고 있다라는 게 반증이 되는 거죠. 저걸 보시면 농업 발전이 저렇게 없다라는 거는 여전히 아직까지도 우간다에서는 우리가 텔레비에서 보듯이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구나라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제조업 성장은 별로 없는데 여기도 결국은 건설로 가고 있더라. 그래서 아까 케냐는 뭐가 뺏길 우려가 있다? 가장 큰 항구인 몸바사가 뺏길 우려가 있다면 우간다는 가장 큰, 여기도 부채 비율이 이렇게 늘어났고요. 가장 큰 아까 말씀드렸던 공항, 엔테베 공항이 뺏긴다. 저 때 있었을 때요. 막. 근데 계약서상에는 뺏긴다라고 돼 있었는데 이 우간다 정부도 그런 일 없다라고 그러고 중국도 그런 일 없다. 서로 이렇게 발뺌을 합니다. 왜냐하면 당장 중국도 그걸 갖고 와봤자 또 소용이 없거든요. 저 땐 또 코로나였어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은 몸바사항이나 엔테베 공항을 갖고 와서 운영하더라도 흑자가 나겠어요? 적자가 나겠어요? 그렇죠. 그걸 할 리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 탄자니아인데 넘어갈게요. 바쁘니까. 자, 이런 상황들이다. 그래서 이분은 소개시켜드리면 우리 제가 강의 중에 얘기했던 왜 생강하고 마늘하고 이렇게 갈아 넣어갖고 보건부 장관하고 둘이서 같이 마시면서 이거 먹으면 우리는 우간다 전통 음료를 먹으면은 우리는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다라고 주장하셨던 우리 대통령이시죠. 근데 저분 되게 민주적 대통령이에요. 인기도 좋았던 사람입니다. 어쨌든 그런 하고, 근데 마침 그 다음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심장마비가 아니라 코로나 때문이다, 뭐 때문이냐 막 얘기도 많고 그랬던 대통령이에요. 아주 재밌으신 대통령입니다. 근데 이 대통령은 되자마자 중국 차관 100억 달러 상환 않겠다, 딱 이런 얘기를 했죠.